2월은 겨울의 끝자락이자 봄의 시작을 알리는 시기입니다. 아직 추운 날씨가 계속되지만 이럴 때일수록 몸을 따뜻하게 지키고 건강을 챙기는 게 중요하죠. 맛있게 먹으면서 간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2월 제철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지락. 바지락은 시원한 국물 맛으로 유명하지만 사실 간 건강에도 정말 좋은 재료예요. 바지락에 들어있는 타우린 성분은 담즙 분비를 촉진해서 간 기능을 높여주고 숙취 해소에도 딱이죠. 타우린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서 콩팥 건강에도 좋아요. 철분과 단백질도 풍부해서 빈혈 예방과 근육 형성에도 도움이 된답니다. 바지락국, 바지락찜, 파스타 등 다양하게 즐겨보세요. 두 번째는 삼치. 삼치는 겨울이 제철인 생선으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요. 간에 지방이 쌓이는 걸 막아주고 간 기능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이죠. 두뇌 발달에도 좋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. 삼치는 조림이나 찜으로 먹으면 영양소를 더 잘 섭취할 수 있어요. 무, 파 같은 채소랑 함께 조리하면 비타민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. 세 번째, 아귀. 아귀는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인 생선인데요. 특히 아귀 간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듬뿍 들어있어서 간의 염증을 줄이고 지방간 예방에 효과적이에요. 게다가 비타민 A, D, E도 풍부합니다. 간 해독뿐만 아니라 시력 보호와 노화 방지에도 좋아요. 하지만 아귀간은 너무 많이 먹으면 통풍이나 비타민 A의 과다 섭취 위험이 있으니 적당히 먹어야 합니다. 아귀찜이나 탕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도미. 도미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서 간에 부담을 덜 주는 식품이에요. 도미에 들어있는 비타민 B1은 피로 해소에 좋고 간 기능이 떨어질 때 도움이 됩니다. 도미 껍질엔 비타민 B2가 있어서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니까 껍질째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구이, 찜, 회 등 다양하게 즐겨보세요. 마지막은 딸기. 겨울 대표 과일 딸기입니다. 비타민C가 정말 풍부해서 간 해독에 도움을 줘요. 활성산소로부터 간을 보호하고 피로 해소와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하답니다. 딸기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혈관 보호와 염증 억제에도 효과적이에요. 딸기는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좋고 샐러드나 스무디로도 활용해보세요. 2월에는 이렇게 제철 음식을 활용해서 간 건강을 챙겨보세요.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